성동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저는 100번째 영상을 찍기 위해서 이렇게 은행동 은행정 거리에 나와 있습니다. 마지막 100번째 영상이 되겠습니다. 제가 이 자리에 올 수 있게끔 뒤에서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신 김성동 소장님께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제 주위에서 함께 해주신 성동가족 여러분께도 아울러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들이 없었다면 저는 현재 이 위치에 서서 여러분들 앞에 이렇게 저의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릴 수 아마 없었을 겁니다. 하지만 저도 제가 하고자 하는 그 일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고자 노력하고 또 노력하겠습니다. 성동가족 여러분도 자신이 향해 목표점을 향해서 끊임없이 향해 갈 수 있도록 인내심은 인내심을 낳는다고 했습니다. 성동가족 여러분도 아무쪼록 자신이 가진 목표점을 향해서 최선을 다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저도 저의 열정은 가득하지만 저보다도 성동가족 여러분은 열정은 더 불타오르리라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의 그 열정이 활활활 타오르는 그날까지 아름다운 꽃으로 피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성동가족 여러분, 그리고 소장님을 비롯해서 감사드리겠습니다. 나 김영호는 홍익 인간으로서 나를 갖추고 하렴없이 감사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막힘없이 유창하게 말을 잘하는 빛나는 감동 화술 신이다. 제가 이 자리에 서 있게 된 것은 그 누구도 아닌 제 뒤에서 보이지 않게 푸시해 주신 김성동 소장님께 감사드리겠습니다. 소장님 감사합니다.
저를 제가 이 자리까지 오게 해주신 그 힘을 발휘해 주신 소장님께 깊이 감사드리겠습니다. 성동가족 여러분, 우리 모두 자신이 원하고자 하는 그 길에서 항상 묵묵히 해낼 수 있는 그런 강인한 의지를 가지시기 바라겠습니다. 성동가족 여러분, 사랑합니다. 화이팅!